플라스틱 용기. 아이템이 없고, 이쪽에는 없고, 여기 구급 상자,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붕대. 아유, 붕대도 사실 별 의미 없는데. 나 이거 시체인 줄 알았어. 앉아있는, 뭐 이렇게 앉아있는 건 줄 알았어 지금. 어, 금속 선반. 아이템 없고, 아래쪽에는 고철? 아, 고철. 아. 자, 옆에 있는, 어, 문 어디야? 아, 여기구나.
So cold.
아까 수리도구 파란 상자 왜 안 챙겨오셨어요? 어, 빨간 게 있어서요. 빨간 게 있어서. 근데 빨간 것도 안 쓸 것 같아, 아마. 일주일이, 뭐 일주일, 버, 일주일만 버티는 건데. 안 쓸 것 같아요, 아마. 그냥 어, 혹시 몰라서 챙겨온 거긴 한데. 바닥에는 없고. 플라스틱 용기? 아. 어, 나무 성냥. 성냥. 아, 어두워서 안 보여. 그러면은 성냥을 낭비한다. 바느질 키트. 아, 바느질, 바느질 키트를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 이거 줄 바에 음식 하나를 더 줘야 돼. 바느질, 바느질 키트보다 우린 음식이 중요해서. 뭐 있나? 없네. 없죠? 없죠. 책. 사격 가이드 줘봤자 뭐해. 어차피 라이플 안 나오는데. <laughs> 라이플이 안 나오는데 사격 가이드 줘봤자 뭐해. 자, 나갑시다. 더 없는 것 같아. 네, 총 안 나와요. 총알도 안 나오고 총도 안 나오고. 어, 어두워지기 시작했네.
Oh God, I'm gonna die if I don't warm up soon.
어, 뭐야. 뭐 했다고?
총 없는 난이도의 사격 가이드. <laughs> 그냥 불쏘시개로 쓰라 이거죠. 불에다 태워라. 어... 저쪽에 집 하나, 이쪽에는 어 뭐야. 아, 늑대가 왜 여기까지 내려와 있냐. 여기 집은 다 탔고. 아, 여기 하나 있구나. 어딨어? 문 앞에. 어... 아, 아까 사슴고기 다 먹지 말걸. 조금 남겨놓을걸. 에이. 사슴고기 쬐끔 남겨놓을걸.
Hmm, this'll come in handy.
어이구? 웬일? 와, 웬일이야? 한 곳에서 아이템 두 개 나오는 건 내가 처음 보네. 으. 뭐 없고. 아, 일단 바닥에 뭐 떨어져 있는지만 보자. 어차피 저거 선반 같은 거는 그냥 누르면서 볼 수 있으니까 바닥에 뭐 떨어져 있는지만 볼게요. 내가 해보니까 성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성냥, 성냥은 처음에 한두 개 정도 얻으면은 끝나고, 이제 그 뒤로 필요한 게 그거. 음식, 음식이 제일 중요해. 음식. 먹을 거. 아, 어둡다. 일단 잡시다. 한 네 시, 일단 네 시간 자고. 일 일 팔 시간 삼십팔 분. 목마름. 채우고 좀 더 자. 휴식 상태로 일어났습니다. 음, 두 시간. 시간 때우고, 얼씨구? 한 시간 더. 그리고 침대. 한 시간 자고. 뭐야? 몇 시간 남은 거야?
어휴, 밝아졌다. 물 마시고. 아, 잠깐, 끊어. 오케이. 이제 캐비넷 다 열어볼게요. 캐비넷에. 예, 밖에 블리자드예요. 블리자드면 시간 안 나오죠. 아, 열어봤지. 미야. 아이템 없네. 블리자드여도 안 나오고 안개가 짙게 껴도 안 나오고. 예. 누가 스토커 아니랄까봐, 아니 스토커란다. 누가 침입자 아니랄까봐 아이템 진짜 안 준다. 와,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오네. 어허, 하나도 안 나오네. 물 챙기고 약도 없고. 어? 커튼 원래 세 개 아니던가? 세 개, 세 개 아니던가? 세 개로 알고 있는데. 음, 뭐 예상은 했지만 아이템이 이 정도로 없을 줄은 몰랐네요. 좀 심각하게 많이 없네. 밖에 바람 불고 있고. 어, 어떡하지? 늑대는 갔나? 반대쪽 집 한번 가봐야겠다. 오야. 오야. 안 갔네, 늑대. 아이. 늑대 안 갔네. 체력 오십팔 퍼센트. 달려. 바람 묘사가 장난 아니에요. 아까 주운 옷이요? 이미 오리털. 이미 오리털. <laughs> 이미 오리털입니다.
어, 널빤지. 이쪽에는 없고, 구급킷이. 와, 와, 여기 플라스틱 용기 하나 정도는 있을 텐데 없네, 이번엔. 어, 이 정도로 아이템이 없나, 여기? 일로 나가면은 늑대가 기다리고 있겠지? 컹컹대면서 오겠지? 뭐야? 왜, 왜 저래, 쟤? 어디 곰 있나? 어디 곰 있었나? 뭐 가주면 나, 나야 좋지. 나야 thank you지. 사라져주면 나야 thank you지. 십사 퍼센트. 아, 잠깐만. 어이구, 다시 오네.
God, I have never been so hungry in my life.
다시 오네. 지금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Ugh, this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어떡하지? 지금 일단 개밥을 먹고, 이 병 걸리면은, 병 걸리면 망하는 거고, 그냥 개밥을 먹고, 오케이, 안 걸렸어. 어, 그나마 가까운 통신탑까지. 아니요, 통신탑 안 가고 거기 갈 거야. 왜? 고속도로, 고속도로 갈 거예요. 통신탑? 여기서 멀 텐데? 여기가 맵, 맵 사이드 지역이라서 멀 텐데? 근데 그 지금 이제 가려면은 조명이 있어야 되는데, 조명 갖고 있는 게 이게 다야. 조명을 이, 갖고 있는 게 이게 다라서 그게 지금 걱정이에요. 조명탄도 없고, 아니 조명 그, 어, 그것도 없고, 횃불도 없고. 나가면은 늑대가 날 반기겠지?
Fingers are numb.
저 앞쪽에 있네요.
일단 가자. 언제 가더라도 지금은 상관없을 것 같아.
Ugh, it's goddamn freezing.
저체온증 일 퍼센트. 저체온증하고 안 걸리기만 하면 돼. 뭐 체력, 체력 관리하고 저체온증만 안 걸리면 되니까. 여기 올라와서. 음. 아, 근데 아이템이 너무 없긴 했다. 적어도 음료수 두 개 정도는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서. 너무 충격적으로 안 나왔네. 음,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니까 음식 하나 정도는 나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 아, 근데 뭐 침입자 난이도가 좀 운에 많은 영향을 받, 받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운도 어느 정도 실력이지. 어... 아, 광산 안에 횃불 또 있을까? 아까는 횃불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했는데. 아까는 광산 안에 횃불, 그러니까 시체가 떨궈놓은 횃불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진행을 했거든요. 이번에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 으, 배고프다, 배고파. 케미컬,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게 여기서, 여기서 불을 한번 붙이고 가는 거야.
그래서 불을 한번 붙여요. 예, 횃불 만들 기름 있어가지고 그게 많이 불편해. 그게 정말 많이 불편해.
Come on, little fire.
기름이 그렇게 뭐 흔한 것도 아닌데, 아니면 기름 대체제가 필요한데 기-, 그것도 아니라서. 그래서 불을 붙이, 오, 그렇지. 육십 퍼센트라도 불은 붙는다. 불 붙고 연료 추가하고 브랜디 챙기고 고! 이번에는 횃불 없나? 탄 하나 챙기고 하나 더 챙기고. 이쪽으로 갔을 때 아이템 있고 좋은 도구 필요 없어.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촉진제. 아이, 촉진제 말고 기름을 줘야지. 기름을. 기름을 줬어야지. 씨. 자, 아, 이쪽, 이쪽에 가면은 막다른 길인데? 아, 아니, 아닌가? 아, 중계지점 와버렸네? 중계지점을 와버렸네. 어디지? 아, 돌아가려면 또 이거 브랜디가 아슬아슬하니까는 그냥 쭉 진행합시다. 어차피 길 따라 잘 왔는데. 에이, 석탄이나 좀 챙겨가자. 아, 이쪽, 이쪽이 조금 도는 길이지? 어, 붕대, 스테로이드. 어, 은근히 이번에는 놓여져 있는 게 많네. 금속 용기. 어, 없고, 아래쪽에는 없고, 이쪽으로 조금 돌아서 가면은 석, 석탄 있고, 석탄 있고, 석탄 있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 달려서 출구까지. 오케이. 딱 맞았네요. 아유, 잠시만.
<clears throat> 여기도 아이템 있는데. 금속 용기. 금속 용기. 에이, 이럴 때는 그냥 통 크게 긋는 거지. 어차피 일주일만 버티는 게 목표야. 이쪽에 아이템 없고, 이쪽에는 석탄. 그리고 뭐 없네요. 갑시다. 이쪽에도 뭐 없고, 없고, 오케이. 아. 어, 날씨 좋다. 날씨 좋고.
Did I say I hate being cold? Because I really do.
아유, 안 좋구나. 영하 십팔 도네. 석탄 부자시드. <laughs> 여긴 좀 뛰어서 저기 컨테이너 하나 있거든요. 저 컨테이너 들어갔다가 몸 좀 녹이고 나옵시다.
Man, all I can think about is food. God, I've never felt so cold in my life.
어, 위험했다. 플라스틱 용기 없고, 바닥 쪽에는 뭐 없고, 금속 없고, 이쪽에는 상자 옆쪽에 육포. 그렇지. 위에도 아이템 없고, 서랍 없고, 음, 해안도로도 비슷하게 세 군데 해안가, 주유소, 상점. 아, 다른 데는 없나? 없네요. 없어. 없고, 침대 위에도 뭐 옷 같은 거 없고. 그래서 잠깐 세 시간, 아, 먹고, 먹고 세 시간 정도?
꼭 이렇게 쉬었다 가려고 하면은 이제 밖에 막 바람 쌩쌩 불고 아주, 응? 개 난리가 나고 그러던데. 물 마시고. 아, 역시 이거 좀 배만 어떻게 채워야 되는데, 배를 배를 채워야 되는데, 배를. 에, 이거 봐. 바람 부네. 바람 불어. 이십일 도 영하. 바람이 부네. 바람이 불어. 최대한 능선 쪽으로 기어서 바람 최대한 안 받게끔 하고, 그래서 잠깐 뛰고. 호수맵에 호숫가 집에 바늘이랑 실 없어지나? 그거 생각해보니까 제가 체크를 안 했어요, 아까. 생각해보니까 체크를 안 했었어. 지금 한번 가봅시다. 지금 내려오면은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음, 아이고, 영하 이십 도. 맨날 당연하게 있는 템.
Oh, I need to find food.
그러니까 여기 이게 무조건 고정적으로 이게 불타있는 집이 돼버려가지고. 어? 늑대? 아니죠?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아, 맞구나. 에이, 아이씨. 그래, 여기 늑대 한 마리 있었어. 빠지자. 저쪽, 저쪽 집으로 빠집시다. 아니야, 좀 먼데, 저기? 왜 이렇게 멀, 원래 이렇게 멀었나, 저기가? 아니야, 저기까지 가는 건 너무 먼데? 잠깐. 저기까지 가는 건 좀 많이 멀고, 일단 한 바퀴 돌면서 컨테이너 들어갑시다. 한 바퀴 돌면서 컨테이너.
Starting to feel numb.
어,
Too cold to think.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지 않아. 내려와서 여기 컨테이너 하나 있거든요. 더 롱 다크 처음에서 스토커 시작하면 멘붕하기 딱 좋을 듯. 저도 처음에는 그 스토커 아래 난이도, 일반 난이도 그걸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자, 일단 늑대 어그로 풀고, 음... 상자 안에는 없고, 어이구! 이렇게 또 숨겨놓네.
Best be prepared for anything.
그래놀라가 봐. 어? 잠깐! 우와! 기름이다! 헐, 대박. 와, 기름이네? 와, 기름, 이거, 기름 드럼통은 처음 보는데? 그냥 기름 연료, 연료가 들어있는 건 봤어도, 오우씨. 개이득 봤네요. 먹고, 마시고. 아, 지금 나가면, 나가면 얼어 죽을 것 같다. 한 시간. 아이고, 큰일 났다. 버틸려다가, 버틸려다가 물음표 됐네. 음, 소리가 심상치 않아요. 소리가 심상치 않아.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망했다. 잠이나 한 번 더 자자, 그럼. 일단 자야 체력이 회복이 되니까. 오십이 퍼센트. 한 번 더 자. 음... 바로 옆에 집, 그거 막힌, 막힌 집이에요. 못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아니에요.
음. 아, 근데 체력도 없어. 아니, 지금 뭐 밥도 없어가지고.
Ah, starving.
여기 봐봐요. 잠긴 집. 원래 이 집이 멀쩡하면은 여기에 그 술이 뭐지? 제작 도구 있고, 제작 도구 있고 그거 있을 텐데 지금 불 타가지고 없는 것 같아. 어이씨, 바람, 바람 막으면서 가야겠다. 차이가 크네. 삼십 도, 십사 도, 십오 도, 삼십이 도. 아유, 막혔어. 삼십육 도, 십구 도, 이십 도. 아, 이건 달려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달려야겠다, 이건. 어우.
Can't feel my hands.